모두가 언제나 승리를 원합니다만 오늘의 일 승은 의미가 남다르겠습니다.
Hello everyone and welcome to Emirates Stadium.
생존과 강등의 갈림길에서 과연 어떤 드라마가 기다리고 있을까요?
Arsenal against Arsenal.
저희와 함께 확인하시죠. 오늘 경기는 아스널 대 아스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시는 매치업이죠. 이번 경기는 아스날의 홈 경기장 에미레이츠 스타디움에서 진행됩니다. 팀 유니폼을 챙겨 입은 수많은 아스날 서포터들이 경기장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현재 날씨는 맑습니다. 오늘은 야간 경기로 진행되겠습니다. 오늘 경기 샤우팅의 신 한준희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자, 전반전 시작합니다. 아스널 대 아스널. 키미히. 자, 역습 기회입니다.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여기서 제치입니다. 부카요 사카. 자, 공 걷어냅니다. 아, 끊어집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여기 중요한데요.
발밑으로 크로스.
슛!
먼저 앞서갑니다. 선제골의 주인공입니다. 아스널 먼저 앞서 나가는데 성공합니다. 빈틈을 놓치지 않고 좋은 판단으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 패스가 좋았어요.
The goal scorer for Arsenal after eleven minutes is number nine, Gabriel Jesus.
패스하는 타이밍과 받아주는 선수 간의 호흡이 딱딱 맞아 떨어졌거든요. 키퍼 위치를 보고서 한 박자 빠른 패스로 멋진 골을 만들어냈네요.
Gabriel Jesus.
어, 한준희 해설위원은 지금 이런 초반 실점을 어떻게 보십니까?
Gabriel Jesus.
선제골을 내주긴 했지만은 아직 경기 전체를 평가할 단계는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은 양팀 모두 강팀이기 때문에 예측이 무의미할 수가 있어요. 이번 골 이후에 양팀이 어떻게 나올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킬리안 음바페! 살짝 오른쪽으로 빗나갑니다.
슈팅이 골대 안으로 향하지는 못했지만 굉장히 위협적인 슛이었습니다.
벤 화이트. 빨리 걷어내야 될 텐데요. 제쳤습니다. 크로스 갑니다.
자, 이거 있어요.
받을 수 있을지.
전방으로 길게 이어줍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좋은 압박입니다. 전진합니다. 마테우스. 수비가 공을 따냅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알렉산더 아놀드. 몸싸움에서 이겼습니다. 전방으로 갑니다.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마테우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반대편으로 주앙 칸셀루. 패스 차단, 공을 가져옵니다.
냉정하게 잘 대처했네요.
뒷공간으로 스루 패스.
만들 수 있나요?
뚫어봅니다. 페인트 동작 통하지 않았습니다. 마테우스, 네이마르, 마테우스, 엘링 홀란드. 연결되지 않았습니다. 또다시 수비에 가로막힙니다. 공간을 노립니다.
들어갔어요.
엘링 홀란드. 아, 아쉽네요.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주앙 칸셀루. 아스날 패스를 이어가면서 몰아붙이고 있습니다. 카카, 알렉산더 아놀드. 앞으로 찔러줍니다. 아, 실수가 나왔네요. 아스날 볼을 커트했습니다. 음바페 공간으로 패스. 아, 이어지는데요.
오!
들어갑니다. 동점골이 터졌습니다. 이걸로 동점.
팬들이 열광할 만한 훌륭한 경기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빼앗으면서 역습이 나왔는데요. 좀 어땠을까요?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아스날 이렇게 다시 쫓아갑니다.
강팀끼리의 경기에서는 원더골이 터지기를 기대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런 기회가 자주 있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결정을 지으면서 동점을 만듭니다.
아, 골키퍼 막았어요.
수비라인 앞으로 연 슛! 처리해야 되게 몰아붙입니다.
아! 아!
역전골을 터뜨립니다.
아주 멋지게 들어갔습니다.
경기를 뒤집는 골입니다. 카카 빠른 반응으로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위치 선정이 굉장히 좋았어요. 세컨 볼을 예상하고 미리 자리를 잘 잡고 있었죠. 저건 운이 아니라 실력입니다. 예상을 못했다면 옵사이드에 걸렸겠지만 자신과 수비의 위치까지 침착하게 고려했다는 거니까요. 아, 훌륭해요.
아스날 이제 앞서 나갑니다. 전반전 종료 휘슬이 울렸습니다. 전반전 이 대 일 한 골 차로 끝났습니다.
Hello, attendees. This is a lost children's announcement. Would the father of a boy in a blue hat kindly make his way to the information center?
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아스널로서는
경기를 뒤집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이 상황을 좀 어떻게 운영할지가 중요하겠습니다. 던지기 안으로 넣습니다. 키퍼가 직접 처리합니다. 부카요 사카. 아, 역시 쉽게 속지 않는데요. 마르틴 외데고르. 부카요 사카 스루패스 찔러봤습니다만 막혔습니다. 아, 실수인가요? 올립니다. 그대로 키퍼에게 넘어갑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아, 제쳤어요? 제치나요? 자, 슛! 들어갑니다. 이 골로 추격에 성공합니다. 다시 동점이 됐습니다. 이거 진짜 예측할 수 없는 경기네요. 역습 상황에서 공격의 흐름 정말 좋았습니다.
The goal scorer for Arsenal after fifty-five minutes is number eleven, Gabriel Martinelli.
상대도 경계는 하고 있었겠지만 역습 타이밍을 절묘하게 잡았어요. 멋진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Gabriel Martinelli.
아스날 흥미진진한 흐름이 이어집니다. 서포터들도 모두 즐거워 보이는데요.
Gabriel Martinelli.
이런 강팀끼리 붙었을 때는 좋은 기회가 그렇게 자주 오는 건 아니거든요. 기회가 왔을 적에 확실히 챙기는 쪽이 결국 승리를 가져갈 것 같습니다.
연결이 되지 않습니다.
크로스 올립니다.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The attendance for this match was sixty-one thousand fifty-two.
가브리엘 제수스 왼쪽으로 역습입니다.
네, 좋은 속공이었어요. 하지만 주변에 동료들이 있었으니까 슈팅까지는 어떻게든 날려보는 게 좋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델리트 공 끊어냅니다. 열렸어요. 엘링 홀란드! 슈팅까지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들어가진 않습니다.
하나하나 만들어가는 것도 좋지만 이렇게 찔러주는 패스 굉장히 효과적이죠.
아스날 대처가 좋았습니다.
먼저 좋은 공격을 펼쳤지만 상대 역습에 슈팅까지 허용했어요. 항상 이런 역습 상황을 염두에 두고 있어야겠죠.
Substitution for Arsenal, number seven, Bukayo Saka.
양팀 모두 같은 타이밍에 벤치가 움직입니다.
Number eight, Odegaard. Number thirty-five, Zinchenko. Coming on the field, number twenty-four, Nelson. Number ten, number eighteen, substitution.
패스 빠집니다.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가브리엘 제수스, 알렉산더 아놀드, 스루 패스, 음바페, 주앙 칸셀루, 음바페, 음바페, 크로스, 헤더!
흐름 좋은데요.
잘 막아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왼쪽 측면으로 볼터치가 굉장히 좋네요. 과연 결과는 어떨까요? 가브리엘 마르티넬리 크로스 올려줍니다. 음바페, 자, 역습인데요. 루메니게.
수적으로 유리한 상황에서의 속공이었는데요. 아, 늦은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자, 오른쪽 봤어요. 직접 치고 나갑니다. 리스 넬슨
아, 좋은 시도였어요. 마지막까지 흥미진진하네요.
스루 패스합니다. 이어받습니다. 슛! 램스데일! 아스널 득점 기회가 날아갑니다.
양팀 모두 결정적인 한 방이 부족합니다. 어느 쪽에서 균형을 깨뜨릴지 좀 더 지켜봐야겠어요.
아스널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상대할 적에는 항상 역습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래야 역습이 들어오더라도 당황하지 않으니까요.
키미히 먼저 윌리엄 살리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에밀 스미스 로우. 자, 연결되지 않습니다. 전방으로 길게. 자, 카운터 시도. 공을 앞쪽으로 보냅니다. 메시,
아, 좋은 찬스였는데 남은 시간을 생각하면 아쉽겠어요.
리스 넬슨 전진합니다.
계속 밀고 나가야 합니다. 이젠 시간이 없어요.
토미야스 타케히로 뒷공간으로 찔러 넣었습니다. 받았는데요. 슛!
아! 이야!
골!
원더골 골이에요!
원더골이 터집니다. 이야, 정말 대단한 골이 들어갔습니다. 자, 멋진 스루 패스에서 골까지 정말 굉장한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굉장히 멋진 플레이였어요. 낮게 깔려 들어가는 스루 패스를 찔렀다는 것이 대단히 인상적인데요.
Two added minutes has been indicated.
수비수에 의해 차단당하지 않고 아주 절묘한 공간을 통과했습니다.
가브리엘 제수스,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아스널 역전, 종료 직전 역전골을 기록합니다.
이야, 이렇게 앞서 나가네요. 경기 내내 그렇게 치열하게 주고받았는데 역시 승부는 알 수가 없어요.
에밀 스미스 로우, 이걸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아스널 역전으로 경기를 마무리 짓습니다. 드라마 같은 명승부가 이렇게 끝을 맺습니다.
이야, 끝까지 결과를 알 수 없는 경기였어요.
Please be reminded that drinking is only allowed in the areas shown on this map.
그렇네요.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cooperation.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도 오늘 경기 함께했습니다. 한준희 해설위원 감사합니다.
소준일 캐스터도 고생하셨습니다.